비상계엄 사건을 수사하는 검찰이 당일 국무회의에 참석한 장관들을 조사하면서 윤석열 대통령의 계엄 선포 과정을 확인하고 있습니다. 한겨레 보도에 따르면 당시 윤 대통령은 국무위원들이 반대하자 일방적으로 발표했다고 합니다. 계엄 선포 당일 윤 대통령은 한덕수 국무총리 등 국무위원들에게 소집 이유를 알려주지 않고 호출 지시를 내렸습니다. 제가 옆에 분한테 물었습니다. 그거 뭐에 대한 것을 이야기하는 거냐고. 옆에 있던 행정안전부 장관이 계엄이라고 딱 두 글자로 답했다고 합니다. 일부 국무위원들은 계엄 선포에 반대했습니다. 그들은 외교적인 파장뿐만 아니라 대한민국이 지난 70여 년간 이루어낸 모든 성취를 한꺼번에 무너뜨릴 수 있을 만큼 심각하다는 이유로 이를 재고해달라고 간곡히 요청했습니다. 최상목 경제부총리 역시 경제와 국가 신인도에 치명적일 것이라며 반대 입장을 밝혔지만 윤 대통령은 종북 좌파들을 이대로 놔두면 나라가 거덜난다 며 뜻을 굽히지 않았다고 합니다. 계속된 반대에도 불구하고 윤 대통령은 지금 계획을 바꾸면 모든 게 다 틀어진다 며 국무회의 심의를 강행했고 발표를 해야 한다는 말을 남기고 브리핑룸으로 가서 계엄 선포를 발표했습니다. 하지만 장관들은 그 자리를 국무회의로 간주하지 않았다고 밝혔습니다. 지금 회의를 마칩니다 라는 선언 없이 잠깐 들어오셨다가 나가셨다는 것입니다. 국무위원들에 대한 조사를 토대로 검찰은 윤 대통령이 제대로 된 국무회의 심의 없이 위결 정족수인 11명이 모이자마자 계엄 선포를 공식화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헌법과 관련 법에 따르면 계엄은 국무회의 심의를 거쳐야 하며 국무회의에서는 심의사항을 위안으로 제출해 충분히 논의해야 합니다. 검찰은 비상계엄 선포 과정에서 이러한 절차가 없었다고 보고 윤 대통령이 법적 절차를 위반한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